안녕하세요. 한빛티비 한빛입니다. 네. 자동차 계기판이라는 검색어 통하시면 저한테 지금 오실 수 있는 건데요. 네. 뭐 때문에 그러냐? 아침에 제가 계기판에 요, 이게 떴습니다. 요게 뭐냐? 다들 아시죠? 요거는, 네. 어, 공기압 저하입니다. 타이어 공기압 저하인데요. 요게 뜨면은, 어, 타이어가 웬만하면, 어, 공기압 저하가 됐다는 건데, 물론 가끔 가다가 진짜 공기압이 저하가 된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거의 대부분 피스가 박혀 있는 거예요. 못이라던가. 음, 도심 부분에 사시지 않으신 분들은 더 이런 이게 나오면 더 당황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그래서 아침에 굉장히 당황해가지고, 어, 자동차 계기판이라는 것을, 어, 한번 쭉 봤죠. 근데 우선은 뭐 출근하시고 그러냐고 다 당황스럽기 때문에, 어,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밑에 피스가 박힌 거예요. 뒷바퀴, 앞바퀴보다는 뒷바퀴에 많이 박힙니다. 어, 거의 그렇죠. 뒤에 오른쪽 바퀴입니다. 여기에 못이 박힌 건데, 어, 네, 제 데이터가 쭉 있는데 여지껏 어디가 펑크 났는지 항상 뒷바퀴 쪽에만 박히더라고요. 하여튼 이렇게 되고요. 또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기, 어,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어, 쭉 봤습니다. 타이어를 쭉 봤는데 우선은 어느 정도 뭐가 빠졌는지 한번 쭉 봅니다. 보면은, 어, 오른쪽 뒷바퀴가, 어, 공기압이 현저히 저하돼서 약간 주름지는 그런 상황이 됐어요. 왜냐면 이 박힌 나사못이, 어, 뺄 때 공기가 많이 빠지고요. 네, 제가 목소리를 크게 하니까 굉장히 귀가 아프다고 하네요. 시청자 여러분들은 제 목소리가 항상 안 들린다고 하죠. 하지만 옆에 있는 사람들은 너무 귀가 아프다고 합니다. 네, 어, 지금 이렇게 우선은 해야 될 부분은 바로 안 해도 될 정도인지 확인을 합니다. 우선 거의 차에서 내리자마자, 어, 확인하시고, 어, 피스가 바뀌었는지 확인하시고 저처럼. 근데 한 번에 찾기가 어렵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요런 부분에 있기 때문에 찾기가 힘들죠. 음, 그러니까 우선은 조금 시간을 더 가져가지고, 어, 바퀴를, 어, 저는 이제 점심시간쯤에 한 번 더 바퀴를 쭉 봤는데, 어, 해가 밝고 하니까 더 보이, 보이기가 쉽더라고요. 그래서 찾아서, 음, 찾아가지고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자기 보험사 쪽에 펑크로 긴급 차량 요청을 합니다. 펑크로 전화 걸어가지고 펑크로 요청하면 거의 한 다섯 번 정도 펑크 수리를 할 수 있는 일 년에 기회가 있으십니다. 저는 오 회 중에 일 회를 사용해서 어, 저희 회사로 오게끔 해, 하셔, 해가지고 수리했고요. 어, 완, 완벽히. 음, 그 다음에 집에 오려고 시동을 켰는데 아직 이 등이 있는 겁니다. 조금 놀랐죠? 근데 등이 있어서 좀 놀랐지만은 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운전하니까 자연스레 없어졌다 이겁니다. 어, 또 발생한다면 다른 펑크라던가 어, 한 일 주, 이 주는 봐야겠죠. 다른 펑크라던가 다른 실펑크라던가 등등, 아니면 다른 쪽에 또 피스가 박혔거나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으니까요. 항상 확인 잘 하시고 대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요거는 네, 타이어가 어, 피스가 박혔을 경우가 크다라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한빛티비였고요. 저희 채널 구독, 시청, 후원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